정신력? 정신력은 쓸모없는 스탯이라고 제가 예전부터 진짜 한참 전부터 말씀드렸죠. 정신력은 진짜 쓸모가 없어요. 심지어 이제 전사 도적같이 마나가 없는 클래스는 정신력을 <laughs> 아무리 아무리 달고 있어도 의미가 없어. 반대편으로 갑시다. 네, 좋은 밤 되세요. 잘 자요. 전투력. 여기서 이제 사냥꾼의 정조준 오라를 받아야지. 정조준 오라. 그러면 더 올라가겠죠. 자, 그래서 이제 노버프 상태에서 민첩이 400이 넘으면 생량을 할만하다 얘기를 들었는데도 정조준 오라 때문에 생량을 하기가 좀 그래요. 나 혼자 좀 더 세지는 것보다 단체로 세지는 게 아무래도 더 좋지 않겠습니까? 게다가 뭐 용추나 거추 풀도 아니고 그래서 생량은 나중에 생각해보고 지금 그냥 사격 위주로 하려고요. 주사부생하고 나중에 템이 다 갖춰지면은 뭐 바꿔보고. 이거 뭐야? 치유의 성상보조? 이것 봐라. 이거 좀 쓸만한 거 아닙니까? 얘 경매장에 올려볼 만한 거 아닌가? 밝게 빛나는 돌, 요게 37, 요게 33. 에이, 이러면 밝게 빛나는 돌을 써야지. 이러면 밝게 빛나는 돌을 써야지. 네, 밝게 빛나는 돌을 먹어야지. 요게 37이고 요게 33이잖아. 그리고 밝게 빛나는 돌이 아니어도 이거 있잖아. 알방 확보해 가면 하나 있잖아요. 구원의 꽃다발. 알방 확보 찍고 이거 가져와야지. 밝게 빛나는 돌도 안 해도 돼. 이거 가져와야지. 꽃다발 가져와야지. 수치만 뭐 괜찮다 싶었는데 대체품이 너무 좋다. 대체하는 게 뭐 엄청 힘든 것도 아니고 대체품 구하기가 되게 어렵다 싶으면은 저걸 당분간 쓸 수도 있겠는데 이 생각을 하겠지만, 꽃다발 솔직히 알방 확보 찍는 거 좀만 하면 되는 거고. 알방 확보 찍는 건 한 빡시게 하면 이틀, 널널하게 하면 3일 뭐 이 정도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이제 환하게님이 저걸 지금 먹었다는 게 아니라 그냥 템 링크를 본 거죠. 그냥. 악마가 풀려났다. 이몰타르 완전 오랜만이구만. 이몰타르 완전 오랜만이죠. 일단 이몰타르가 저기서 도시락들 냠냠 먹는 거 잠깐 기다리고요. 흑마캐 보스를 뭐 몇 번 잡긴 했는데 그놈한테 손목 먹으려 잡았거든. 근데 죽으라고 안 줘서 그냥 말았어요. 에라이씨 그러면서. 적당히 잡으면 줘야 될 거 아니야. 눈알들 이거 뭐야. 가자. 눈알 잡아요, 눈알. 눈알 빨리 잡아요, 눈알. 나왔냐? 나와버렸네. 아, 이게 나와버렸네. 아. 이 질서의 망토 여기서 나와버리네. 아, 에반데. 혐오의 경갑은 차비, 질서의 망토는 입찰. 아니, 계라이님 여태까지 조드 안한다, 뭐 야드만 하겠다 그래놓고 저거를 헤드 안 한다 그랬잖아. 야드만 하겠다 그랬잖아. 자, 저쪽 갑시다. 왕자방 갑시다. 왕자방. 뭐야, 왜 다 저쪽에 가 있어? 왕자방이 저쪽이었나? 왕자방이 이쪽이었나? 저쪽 아니었나? 님들 왜 길도 모르면서 막 다 거기에 몰려 있었어요. 13.9%짜리가 한 번에 나온 거예요? 잘 됐네. 야, 안 나왔으면 또 먹고 싶어요, 가고 싶어요 그럼 또 와야 될지도 모르잖아. 잘 됐네요. 왕자를 잡고 성운팟을 모아서 가야지. 본인이 모아야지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본인이 모아야지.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야, 수리비가 6골드가 넘게 나왔어. 아, 에반데. 다행히 차비를 좀 먹어놓은 게 있구만. 이거 뭐 야생의 선물 이런 거 필요한 사람 있나? 빛과 정의에 관하여 이런 거 필요한 사람 있나? 일단 야생의 선물 필요한 사람 있나 일단 물어보고. 자, 왕자 조지러 갑시다.
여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여기서 수리하시면 돼요. 뭐야, <laughs> 환영가루 5개. 왕자 고!
네, 좋은 밤 되세요. 잘 자요. 우와. 아, 엄청 날려대. <laughs> 계라인 순사. 아니, 너무 세게 때린 게 아니라 얘가 그냥 주기적으로 밀치기가 있잖아. 밀치기가 있으면은 탱 어글이 떨어져요. 탱 어글 떨어졌을 때 이 어글자가 켈라이님이었어. 그래서 이 어글자 두드려 맞은 거지. 어쩔 수 없어. 이거는 밀치기 딱 맞으면 어글이 메인탱 어글 싹 떨어지게 돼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laughs> 나온 것은 으스스 나왔다. 으스스. 환하게님 으스스 필요합니까? 필요하면 먹어요. 이거 은근히 명품임. 으스스. 이미 있어요? 그럼 뭐 됐고. <laughs> 에메랄드 불꽃 반지. 이 반지 이거 캐스터 쓸만한 건데? 네, 반지 입찰해. 필요한 사람 입찰해요 이거. 이거 좋은 거임. 거반, 에메랄드. 으스스는 갖다 차비로 갖다 팔면 되겠다. 좋아, 차비 먹었다. 다음에 왕자 죽이는 퀘스트가 근데 가서 보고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럼 아마 보고하고 다시 내려와서 이 상자 이거 까야 될걸요? 아까 왕자 막 죽이는 퀘스트 있었죠? 가서 보고하고 내려와서 여기 상자 이거 계단 밑에 상자 까야 될 거예요. 갔다 와요. 하지만 저는 이제 으스스가 필요가 없죠. 저는 기사대장의 판금다리가 있기 때문에 으스스는 이제 필요 없어.
제 도움이 필요한가요?
달빛 매듭 러브.
행운을 빕니다.
빨리 계라이님 가서 도와주고 같이 갔다 와요. 제일 쪼렙이 같이 굴러야 될 거 아니야. 자러 간다고? 고생하셨어요. 잘 자요. 고생하셨어요.
그거 가는 길 갈만합니까? 한참 올라갔다가 이쪽이었나? 네, 여기 이쪽부터 해서 유령들이 막 있거든요. 아까 좀 잡기는 했는데. 아무튼 반지하고 망토하고 신부의 바지 못 먹으면 좀 아깝긴 한데, 뭐 바지는 저기 나락에서 선임 설계자의 바지인가? 뭐 그런 거 먹어도 되고, 쓸만한 거 먹었으니까 잘 됐네요. 선임 바지 있어요? 뭐 그럼 됐어? 그 다음은 이제 계시나 초월 바지 먹으면 되지 뭐. 네, 그 다음 바지는 계시 바지나 초월 바지 이런 걸 먹으면 돼요. 선임에서 신부로 가는 거는 약간 미세 업글이라서. 이거 보고 있습니까 여기? 아, 밑에 걸렸다. 나 그럴 것 같았어. 그럴 것 같았지. 누군가 걸릴 것 같았다. 어? 오, 헛개비 부적. 암저. 근데 이거 챙겨놔야 되는데. 헛개비 부적. 이 헛개비 부적이 암저가 15가 있잖아요. 나중에 저기 안키에서 그 쌍둥이 제왕을 흑마가 탱을 할 때 암저를 맞춰야 돼. 그래서 미리 준비해두면 좋아. 그러니까 목걸이에서 암저 15 나오고 체력 붙은 암저 탱용이거든. 목걸이가 이게 암저 탱용. 그러니까 미리 딱 갖춰놔야 흑마들. 지금이 오히려 싼 걸 수도 있어. 흑마 아저씨들은 이거 한 개씩 챙겨놓으세요. 헛개비 부적.
나중에요. 쌍둥이 제왕 흑마탱 한다 그럴 때요. 그거를 나중에 가지고 있다가 <laughs> 암저 준비가 제일 잘 돼 있는 흑마한테 주면 돼. 딱 가지고 있다가 누가 할까요 했는데 암저 얼마예요? 암저 얼마예요? 이럴 때요. 그럴 때 주면 돼. 미리 주는 거는 <laughs> 또 언제 게임 하다가 현타 와서 못하겠어 이런 사람들 많이 있잖아. 그러니까 미리 주는 건 좀 의미가 없고요. 닥쳤을 때 딱 주는 게 좋아요. 그때까지 살아있는 사람 중에서 줘야지. 지금 미리 줬는데 별이 돼버리면 어떡해. 다 완료했어요? 됐다. 환하게님 오랜만에 군장검사 해볼까? 세상에 환하게는 아직도 이거 남아있어. 광란의 욕망 이거 남아있어. 군장검사, 사심, 오닉, 검은 용비늘. 아! 어깨에 저항마법 안 돼있잖아. 남장망토, 안식의 윤갑. 환하게님도 그거 해야겠다. 검투갑 작업 해야겠다. 집행, 화수건, 맹습, 검은 용비늘, 도눌리오, 아픔, 심손, 블랙핸드, 안정. 오케이. 환하게님도 이거 검투갑 있어야겠는데? 잘 자요. 빠이. 기원합시다. 혹시나 이거 필요하신 분들이 있나? <clears throat> 필요한 사람. 내일 가서 생기목 먹어오세요. 생기목. 가서 생기목 먹어오셈.
뭔가 잡다한 풀떼기가 늘었어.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보라연꽃이 가격이 좀 늘었습니다. 보라연꽃 왜 이렇게 비싸졌냐? 지옥옷감도 비싸고. 가격 변동폭이 좀.
조심해서 가요.
아, 오늘 신수 먹으려고 갔는데 신수 한 개도 못 먹었네. 아이씨. 비단 옷감? <laughs> 네, 땅땅님 고맙습니다. 창고에 넣어놔야겠다. 다음에 네, 설퍼 주객감 많이 떨어졌어요. 이것도 보낼 걸 그랬나? 요거 애매한데 대충 경매 올려야겠다. 솔룸 후문 힐러가 이 시간에 남장마 선입해놓고 생기목 사제를 안 받는다고? <laughs> 힐러가 남장마를 선입해놨으면 생기목은 차비한테 구매하겠다 이런 거잖아. 뻔히 보이는 약간 수작인데 수작? 생기목이랑 민트로브 나오면 지가 다 차비한테, 차비 선입자한테 몇 골 주고 사겠다 이런 얘긴데, 그런 경우는 보통 차비탱이 친구야. 그래서 둘이 짜고 가는 거야 보통. 그렇지 않고서는 그렇게 잘 안 해요. 그렇잖아. 제가 보기엔 그거 짜고 치는 고스톱.
그래 보입니다. 탱을 모집하고 있다고? 저도 안 가요, 그럼. 그럼 안 가. <laughs> 눈에 뻔히 보이잖아. 빛과 정의에 관하여 이거는 완전 똥값인데? 구실버인데? 구름지기, 용계롱, 신수. 아, 신수 비싼 거 봐. 사심. 사심 제작된 거 물량이 없다. 아케 이거 누가 또 장난질한다 이거. 아케나이트 주개 싹 쓸어갔는데? 이것도 이제 시세 조작하려고 쓸어간 거일 가능성이 있고요. 아니면 누군가 쌍족세로 완성한 거야. 누가 오늘 지금 시간이 딱 레이드 끝나고 정비할 시간이거든. 조금 늦게 시작한 레이드. 화산을 끝내고 쌍족세로 완성한 사람이 나타났어. 나타나가지고 아싸 나도 썬더퓨리 그러면서 아케 다 동원해, 아케 질러 질러 그러면서 사간, 뭐 그럴 수도 있죠. 그거 아니면 이제 그냥 아케를 비싸게 비싸게 가격을 올리려고 조작하는 걸 수도 있고요. 검은 연꽃 133, 티탄 168. 아 미친. 티탄 너무 비싼데 이거 에반데. 티탄 조제법 400. 티탄 조제법 너무 비싸요. 저 같은 그지는 살 수가 없어요. 정의의 보주가 13골드. 에이씨, 비싸다 비싸. 네, 좋은 밤 되세요. 잘 자요. 암룬, 스컬지석, 고가도안 이런 거 선입하는 녹파템도 허다합니다. 그런 파티는 출발하면 안 돼. 그 해당 던전에서 본인이 파밍할 게 있잖아요. 그럼 자기가 파밍할 아이템을 선입을 해야지. 그게 선입의 기본이죠. 원래 선입이 그런 거야. 내가 이템을 꼭 먹어야 되니까 요거 파밍하러 가는 거니까 요거를 먹겠습니다. 그게 선입이지. 엉뚱한 거 선입해놓고 자기 필요한 거 다 가져가겠다. 이거는 돼지야 돼지. 더러운 돼지야.
녹파템 양꾼이 도안을 선입하더니 템은 차비한테 상점가에 사겠다고 당연하게 말했다고? <laughs> 근데 사삭에 올린 파장은 파밍할 거 한참 남았는데 차비 선입으로 파티 모은 도적이다. 아우씨, 개판이구만. 개판이야 개판. 그게 점점 더 왜 그렇게 되냐면 사람들이 캐릭터를 좀 쉽게 쉽게 키우잖아. 부캐를 쉽게 쉽게 키우다 보니까 열심히 노력해서 파밍하는 게 귀찮은 거지. 열심히 노력해서 아이템 맞추고 이런 게 귀찮은 것이야. 그래서 어떻게든 날로 먹으려고, 조금이라도 날로 먹으면서 손해 덜 보고 그러려고. 그러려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날먹 힐러 파티 모았다고? <laughs> 나는 모르겠어. 나는 모르겠어.